안녕하세요. 어긋난 건축사입니다. 건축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인 프리츠커상 수상자가 발표되었는데요. 프리츠커 건축상은 매년 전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건축 업적을 인정받은 건축가에게 수여되는 상으로서 건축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상입니다. 얼마 전인 25년 3월 4일에 54번째 프리츠커상 수상자로 중국 건축계의 거장 리우 지아쿤이 선정되었습니다. 오늘은 리우 지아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상은 지난 2012년 왕슈에 이은 중국의 두 번째 수상자입니다. 그의 건축에 대해 사람들의 일상을 기념하는 건축으로 인정하고 지난 40여 년 동안 사람과 지역사회를 최우선으로 하는 그의 노력을 이번 수상으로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1956년 중국 청두 출신이며 상대적으로 부유한 의사 가정에서 태어났으나 건축에 대한 열정을 느껴 건축을 전공하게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999년 자신의 회사인 지아쿤 아키텍처를 설립하면서 본격적인 건축 활동을 시작했고요. 고향인 청두를 기점으로 중국에서 다양한 건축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농촌에서의 생활과 당시 시대상과 사회적 흐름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건축 철학이 40여 년 동안 그의 활동에서 나타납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웨스트 빌리지는 청두 시내에 위치한 복합 건물로 전통적인 중국 건축 요소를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조성하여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질 수 있도록 열린 공간을 구성하여 지역사회의 생활질 향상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에위안 석조예술박물관에서는 물과 석조 조각을 활용하여 중국 전통 정원의 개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텐바오 동굴지구 리노베이션, 노바티스 상하이 블록 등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리우지아쿤은 건축을 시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건축은 단순한 공간을 만드는 일이 아니라 그 공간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건축은 지역성과 지속 가능성을 중시하며 사람 중심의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의 건축은 단순히 형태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인간의 삶과 문화를 존중하는 소통의 공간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프리츠커상 심사위원회는 리우지아쿤을 선정하면서 그의 작품이 중국의 건축 전통의 혁신의 발판으로 삼아 자연을 다하면서 역사적 기록이자 인프라, 경관 구실을 하는 놀라운 공공공간을 창조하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프리츠커상 수상은 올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공식 시상식에서 수상할 예정이고, 다가오는 5월에는 대중을 대상으로 한 수상자 강연 및 패널 토론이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및 오프라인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오늘은 25년 건축 노벨상 프리츠커 수상자 리우지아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 수상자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이 상당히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 건축문화 시스템으로는 당분간 수상자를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